어차피 우승은 오유진이라는 말이 한 발 더 가까워졌습니다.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오유진은 유지나의 모란을 선곡, 엄마에 대한 애틋한 사랑을 담아 모두를 울렸습니다. 오유진의 창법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호소력입니다. 짙은 호소력을 담은 애틋함이 모란이라는 곡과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 오유진의 목소리는 높은 톤에 약한 편입니다.
나 연습하고 있었어. 마라탕 먹을 거임. <laughs>
아무래도 아직 청소년이다 보니 탄탄한 목소리를 가진 건 아닙니다. 하지만 트로트를 시작하면 바로 높은 목소리지만 허스키하게 톤을 다운시킵니다.
엄마를 닮았구나 거울 속 나의.
또 복식 호흡이 탄탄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비음과 두성을 쓰지만 배의 힘으로 더 강하게 내기 때문에 목소리가 더 또박또박 귀에 박히는 겁니다. 특히 고음으로 올라갈 때는 비음으로 쭉 뽑아내기 때문에 뾰족하게 들리죠.
제발 아프지 마세요.
배아현의 경우 흉성을 써서 노래 잘하는 사람의 정석으로 고음에서도 여유로운 편입니다.
너도 울다 어느 모래벌에.
그리고 두껍고 안정적으로 들리죠. 오유진은 안정적인 것보다는 특색 있는 창법과 뾰족한 고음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럼 오유진은 모두의 예상처럼 우승할 수 있을까요? 임영웅의 경우 안정적이고 특색 있는 목소리 모두 돋보이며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오유진 또한 지금처럼 특색 있고 호소력 있는 창법 그리고 곡 선정도 어울리게 한다면 매끄럽게 우승까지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장윤정은 오유진은 못하는 게 없어 앞으로 얼마나 성장할까 두려움을 느끼는 가수라고 칭찬했으며 배아현의 확장을 본 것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진대 진의 팽팽했던 데스매치 결과는 오유진이 팔 대 오로 승리를 거둔 것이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오유진이 과연 우승을 할 수 있을지 의견 나눠주세요.